네, 여러분들 아까 렉 걸려가지고 다시 찍겠습니다. 감도, 비누는 100이고요. 저는 0입니다.
근데 난 익숙해졌어.
나도 익숙해졌어.
오늘 마크 깨는 모습 보여주고 갈까?
그건 좀 무리지 않을까?
일단은 감도 100 vs 야, 다음 편에는 감도를 바꿔서 할 거예요. 제가 0이고 그냥 정국이가 100. 용광로가 100.
왜 내 이름을 공개할까?
본명인데 이름 안 <laughs> 괜찮아. 나도 이름은 다들 아시지. 영상 다 까면 다들 알 거예요.
안 바꾸면 좋겠다.
안 보면 후회할 거예요. 왜냐면 의자 부러지는 영상이 개꿀 때문에. 안돼! 안돼! 안돼!
어째, 철 있다. 철 나한테 줘.
싫어. 아, 감도 100이라서 이거 오케이 됐다.
아니, 줘야 돼. 나한테 줘야 돼. 언제 알아?
응.
내가
금이다. 금이 개많아.
철 6개로 할 게 있어.
뭘 만들 건데?
양동이.
양동이 왜 만드는데?
양동이?
왜 만드는데?
너가 보면 알 거야.
양동이 왜 만드는데?
무한돌 생성기한다.
아니, 돌은 필요 없잖아. 돌은 우리 주변에 많잖아. 돌은 우리 주변에 많은 썩은 존재예요.
돌이 얼마나 좋은데?
정말 미쳤어. 내가 미쳤어.
인정.
네.
너 미쳐.
말이야.
계란 말이야.
앞에 말이야. 인정충이 될 거야.
인정충 나쁜 거죠, 여러분들.
요즘 우리가 인정충입니다.
난 아님.
철하고 금이다. 잠수! 일단은 금을 캘 거면 철이 필요해. 근데 금... 작업대가 저기 있네. 어떻게 가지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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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
쉬움이었으면 100% 죽었다.
시프트 안 눌렀었어.
뜬뜨른뜨른뜨른뜨른 뜬뜨른뜨른뜨른.
비누기 울트론. 아니, 비누의 트롤.
영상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아닌데요. 비눅 트롤 영상 아닌데요. 누가 비눅 트롤 영상이라 했습니까?
저요.
왜 그렇게 했습니까?
하고 싶어서요.
왜 대체 왜 그랬습니까?
됐나요? 말했잖아! 답답하네.
답답하다고 왜 말했습니까?
답답하니까. 8개 맞춰.
네가 다 캘 거면서. 정말 미쳤어.
너가?
맞아, 미쳤어.
나 아니야.
작업대랑 뭐 할 수 있어. 자, 일단 이제 오, 돌게임 버릴 뻔했어. 이거 화로 필요한데. 자, 오늘은 철 찾았다. 오늘은 말 좀 많이 합시다.
싫은데.
그래, 내가 왜 먹게. 협곡 옆에 동굴이 있는데?
왜.